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설 연휴 잘 보내고 오셨나요? 설 연휴 동안 미국 증시는요, 이 신고가 랠리를 계속적으로 이어져 왔는데, 이제 연휴도 끝났으니까 여러분들 우리 K 증시, 국내 증시도 한번 힘차게 달려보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가온칩스 종목 좀 가지고 나왔어요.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시는 분들이나 또 기존 주주님들, 또 신규로 오시는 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좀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확실히 좀 얻어가시되, 무엇보다 여러분을 위한 특별 선물도 하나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챙겨가시길 좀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가온칩스의 주가의 흐름이 자, 6거래 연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함과 더불어서 오늘 다시 한번 고점 찍었죠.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얼마 여러분? 현재 89,000원, 꼭 9만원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전일 대비 무려 29%나 크게 급등하면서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올해 들어오고 나서 거래량 급격하게 지금 증가하고 있습니다. 자, 1월과 2월에 지금 집중되고 있죠. 이를 반영하듯이 자, 박스권이 있었고, 자, 이렇게 바닥을 치셨었지만 다시 한번 오름세를 보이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특히 6거래 연속적인 상승과 더불어서 요즘 최근에 on-device AI 관련주가 굉장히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죠. 자, 그도 그럴 것이 특히 지금 최근에 on-device AI 출하량이요, 무려 10배나 크게 증가를 했습니다. 주로 스마트폰과 이제 PC가 해당되는 긴 하는데요. 지난해 2,900만 대에서 올해 3억 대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몇 배요? 10배요. 여기에 이미 삼성전자가 여러분 갤럭시 24를 통해서 on-device AI 선점 효과로 인해서 또 내년도에도 on-device AI 시장 한 55% 정도를 점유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가온칩스는 주로 시스템 반도체 전문 디자인 솔루션 기업이잖아요. 여기 또 삼성 파운드리 위탁 생산의 공식 파트너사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 새로운 이슈 하나 터졌죠. 바로 550억 정도 규모의 주문형 이 반도체 설계 개발 계약을 수주했습니다. 자, 그게 어떤 내용이었냐면요. 바로 이 내용이었거든요. 자, 가온칩스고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체결입니다. 판매 공급 계약 내용 보시면 AI 반도체, 자, ASIC 설계 개발과 관련된 건데 일단은 얼마요? 그 규모가 한 550억 규모에 해당되는 부분이고, 특히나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계약 상대방, 자, 일본 관련해서 가온칩스 재팬입니다. 보이시죠? 주요 사업은 주문형 반도체, 자, 설계하고 개발하는 일이고요. 판매 공급 지역이 일본입니다. 자, 올해 2월 8일자로 시작을 해서 계약 기간이 내년 12월 31일까지로 지금 잡혀 있습니다. 이런 내용이 좀 적혀 있고요. 자, 이렇게 공시가 좀 떴단 말이죠. 자, 여러분 이런 기대감이 계속 또 주가에 반영될 수 있다라는 거 또 말씀드리면서, 그럼 여러분 과연 이번을 계기로 해서 내가 여기서 팔고 나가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볼지 고민 많으실 텐데요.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6거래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오늘 급등 나온 시점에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좀 내릴게요. 가온칩스 관련한 빠른 대처가 좀 필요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은 뭐 하실 때라고 해요? 선택과 집중하실 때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좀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때문에요? 바로 이 정보 때문에. 난 여지껏 가온칩스를 홀딩만 하고 있었어요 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런 분들 제가 앞으로의 뭐 매수, 매도, 목표가 알려드릴 거고, 여러분들은 다만 현재 내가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 고점에 몰려있다거나 아니면 지금 평단가가 얼마예요 등등, 자, 이런 이슈를 좀 남겨주세요. 제가 한 분 한 분 맞춰서 가능한 빠르게 피드백도 가능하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미리 사전에 이렇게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요한 건 뭐다? 미리 대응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관련 정보 모든 다 정보 공개할 테니까 확실한 좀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가온칩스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010-8099-3588번으로요. 가온칩스의 가온이라 남겨주시면 되죠. 빠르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도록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 여러분들은 뭐 하시면 돼요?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네, 여러분 다시 한번 가온칩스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AI 반도체 설계를 통해서 특별히 일본의 수출 계약을 했죠. 그래서 크게 급등세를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려 556억, 한 6,300 정도 해당이 되는데요. 이 정도 상당의 AI용 주문형 반도체 설계 개발과 관련한 일본향 수출 계약을 이렇게 체결했다라는 거죠. 한마디로 일본의 현지 법인 가온칩스 재팬이 수주했다라고 이렇게 공시를 하게 됩니다. 사실 이 가온칩스의 이 정도 규모라고 한다면요, 2022년도를 기준으로 볼 때 한 매출액의 128% 정도의 규모에 해당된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자, 이를 반영하듯이 주가의 흐름상 지금 HPSP라든지 가온칩스 이런 종목들이요, 다 일제히 급등세를 타고 있어요. 왜요? On-device AI 관련주가 크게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출하량. 이 나오는 양이 여러분 무려 10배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이 증가 전망 때문에 수치를 훨씬 더 크게 높이고 있습니다. 목표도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종목 반드시 뭐가 필요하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현재 남아있길래 다 선반영된 것인지 아직 정확히 모르실 거 아니에요? 특히나 지금 시장 자체가 워낙 흔들릴 수도 있고 불안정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내가 여기서 팔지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 고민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 계시죠? 그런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차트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바로 오늘 이 자리죠. 오늘 급등 흐름세를 타고 있는 자리로부터 과연 내가 팔지 살지 그대로 가져갈지 고민이 하시는 분들은 고민으로 끝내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도 받아보시게, 특히 문자 주신 분들 한 발 빠른 또 피드백도 가능하니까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좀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가온칩스 정보는 무료니까요. 010-8099-3588번으로요. 문자로 가온이라 남겨두시면 돼요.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더 이상 물량 뺏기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이 정보 공유할 테니까요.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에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볼 게 이런 차트나 아니면 이런 뉴스 기사 전부거든요. 자, 그런 경우 여러분 확실히 내가 이 정보를 통해서 어떻게 대응할지 어려울 수가 있단 말이죠. 막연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신을 갖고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전략도 세워드릴 거고, 이제 뭐예요? 바로 선택과 집중하는 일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보세요. 오늘 이렇게 고점 찍은 자리에서부터 더구나 지금 호재가 이미 나와 있는 경우 있잖아요. 돈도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어올 뿐만 아니라 확실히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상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한테 미리 이렇게 문자를 남겨놓으세요. 가온칩스 정보는 무료 010-8099-3588번으로요. 가온이라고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혹시 뭐 정보를 받고 난 이후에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거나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다면 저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다 물어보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문자도 더 순서대로 답변 드리고 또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거니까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고생한 것만큼 이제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특히 여러분들 위해서 특별한 선물 준비했습니다. 영상 끝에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게요. 꼭 챙겨가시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2월달 맞이해서 특별 명절 보너스를 챙겨가실 수 있는 바로 돈다발 주식이죠. 대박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충분히 소통을 하면서요, 대박주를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거든요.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수익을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는 진짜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마이너스로요, 정말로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팔고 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더 이상 손절 없이도 지속적으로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본전 찾고 싶으신 분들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정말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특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로서 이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점 점점 오르기 시작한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나 이 상승 재료, 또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4개가 넘어요. 여기에 또 관련주로서 로봇과 AI, 또 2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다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2월달 들어오고 이제 첫날인데 이렇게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되고 있고요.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런 관련주로서 2월달 특히 주도할 수 있는 주도 테마주라 보시면 되는데요. 크게 이런 테마를 가지고 주가는 당연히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거죠. 특히 최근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지금 대세거든요. 바닥을 다지고 오름세를 보이면서 가파르게 성장하면서 또 이렇게 고점을 찍은 거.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최근에 또 이렇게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나 최근까지 올랐던 종목 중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제주 반도체인데요. 이 종목 또한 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결국 고점까지 올라갔습니다. 특히 제주반도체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면서 진짜로 빠르게 올라가는 가운데 수익을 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반도체, 특히 제주반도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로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근에도요, 보시면 시노펙스라는 종목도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바닥을 다진 이후에 오르기 시작했잖아요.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집하면 매집할수록 그리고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주가는 크게 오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믿음이 가는 그런 추천 종목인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특히나 자, 유보율이 지금 4000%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1000% 정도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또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세력주 이미 매집 완료가 되어 있고요. 이 말은 뭐다? 곧 100% 상승 슈팅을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 굳이 여러분 세력주들도 안 올라갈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지금도 오르는지 모릅니다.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곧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또한 크기 때문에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고요. 더구나 좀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말은 뭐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저가 매력 핵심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나중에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것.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종목 제대로 가져가시기만 한다면 2월달 여러분들이 바로 돈다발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올해 2월달 맞이해서 바로 템버거, 바로 대박주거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엮여있는 종목 딱 한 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한결같이 보내주시는 인증샷 너무 감사드리고 있는데요. 매달 될 때마다 항상 이런 인증샷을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번 기회에 나도 2월달만큼은 주인공이 좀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특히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여러분 준비를 따로 했어요. 찐교수와 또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인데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계시죠? 그러면 저한테 미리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이 번호 있죠? 010-8099-3588번으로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있습니다. 특히 제가 이날은 뭐 여러 가지 자료도 공유하겠지만 오늘의 추천 종목을 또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기에 또 여러분들이 손쉽게 들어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바로 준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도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 자료들 받아가실 분들 그렇죠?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과 함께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나는 자유롭게 카톡방도 들어오고 텔레그램방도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그래서요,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죠? 010-8099 자, 3588 번호로요. 이렇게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 종목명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충분히 뭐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010-8099 3588번으로 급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모두 이제 앞으로도 한결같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